4월 29일 화요일. 나와 내 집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여호수아 24장 15절. 노쇠해 가는 자신을 느끼며 임무를 마칠 때가 다가왔다고 생각한 여호수아는 백성의 미래가 심히 염려스러웠다. 백성이 모였을 때 여호수아는 아버지보다 더한 심정으로 말했다. 여호수아의 지시로 법궤를 실로에서 가져왔다. 이것은 매우 엄숙한 의식이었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는 사람들의 마음에 간직되었으면 하는 감동을 더 깊이 남길 수 있었다. 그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야기한 뒤 누구를 섬길지 택하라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호소했다. 아직도 우상숭배가 어느 정도 암암리에 자행되고 있었고 이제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결단을 촉구해 이 죄악을 이스라엘에서 제거하고자 했다. 여호수아는 그들이 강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이끌고 싶었다. 그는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말했다. 이 지도자의 마음에 타오르는 열정이 백성에게 그대로 전달됐다. 그의 호소에 사람들은 주저없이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라고 대답했다. 여호수아는 사람들이 신중히 생각해서 대답하도록 또 따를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맹세는 하지 않도록 했다. 백성은 진심을 다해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라고 거듭 다짐했다. 여호와를 선택했다는 자신들의 증언을 엄숙하게 인정하면서 그들은 다시 한번 충성의 서약을 되풀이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여호수아는 이 엄숙한 약속의 전말을 기록한 뒤 이것을 율법책과 함께 법궤 곁에 놓아두었다. 이스라엘을 위한 여호수아의 임무는 끝났다. 그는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고 하나님의 책에 여호와의 종으로 기록됐다. 대중을 이끌었던 여호수아의 품성은 그의 노고로 말미암아 유익을 얻은 세대의 역사를 통해 가장 고귀하게 증언된다. 이스라엘은 여호수아의 모든 날과 여호수아보다 오래 산 장로들의 모든 날 동안 주를 섬겼더라. 부조와 선지자 521에서 524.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여호수아 24장 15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오만의 함영식, 김지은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오만 재림 성도들의 연합과 안정적인 신앙생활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